예, 감사합니다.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번 그 새가족 추처, 어, 축제에는 이 어려운 상황에서 새가족이 오셨고 그분들이 또 이 어려운 상황에서 같이 끝까지 성도로서 성장하셨다는 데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현재 교회에 빈자리가 많은 것 같지만 또 우리가 이제 전도를 통해서 또 채워나갈 수 있는 그런 비전을 보여주는 행사라고 믿습니다. 앞으로 많이 우리가 전도하고 또 우리 새가족 잘 인도해서 교회가 더욱더 영육간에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출발점이 되길 바랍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말씀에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. 오히려 말씀을 들으면서도 두려운 마음도 느꼈습니다. 최희선 목사님은 현재 목사 회장으로 이 어려운 때 제가 옆에서 볼 때 행사가 많다 보니까 그걸 다 감당하느라고 되게 좀 힘들어하는 모습을 봤지만 이천삼 년도 구월 육일 날 안수를 하셨으니까 목사 된 지 벌써 이십일 년 되셨거든요. 그래서 처음으로 이 이부 설교했다는 자체가 뭔가 좀 늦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앞으로도 많은 일 하시고 또 귀한 말씀 또 전하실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많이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. 두 가지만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번 주에는 두 가지 작업이 있었는데 김장과 제설 작업인데요. 먼저 김장은 지난주 토요일부터 화요일까지 우리 여성교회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수고해 주신 우리 여성교회 성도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함께 하다 보니까 여, 우리 여성교회 성도님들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이 남자분들의 손길이 필요하구나 해서 남성교회 분들, 그다음에 헵시바 우리 교역자 분들이 많이 수고를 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에는 식사하면서도 김치를 많이 남길 때가 있었는데 막상 하다 보니까 야, 이 교회 김치 먹을 때는 좀 경건한 마음으로 먹어야겠다. 남기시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예, 너무 감사하고요. 예, 두 번째는 이제 폭설인데 그 뉴스 다 보셨, 보셔서 알겠지만은 십일월 중에 백십칠 년 만에 내리는 폭설이라고 합니다. 이 서울은 큰 사고 없이 좀 작업이 힘들었지만 잘 맞춰졌습니다. 근데 여수, 여주 연수원은 피해가 많고 이 복구 작업이 지금 아주 시급해졌습니다. 수분이 많은 눈이다 보니까는 이 그 나무들이 견디질 못해갖고 다 쓰러지는 거예요. 수십 그루가 수십 년 된 그 나무들도 쓰러졌는데 전봇대를 치고 하다 보니까 전봇대는 하나가 넘어지고 또 하나는 부러졌어요.
그래서 이제 아, 보고상 그 금요일 날 그 사무장님 통해서 보고를 받았지만은 아무래도 이것을 우리가 그냥 넘겨서는 안 되겠다. 십칠 일 날 또 행사가 있기 때문에 상황을 보러 갔는데 생각보다 아주 뭐 전쟁을 만난 것 같이 처참하더라고요. 에, 직원들도 그 복구 작업 가운데에서 다치는 분도 계셨고, 근데 감사한 것은 지난 토요일 날 남성계 한 이십여 분 성도님들이 급하게 오셔서 일단 작업할 수 있도록 제설 작업을 이렇게 완벽하게 해주셨어요. 예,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아마 십칠 일까지는 그 나무 작업이라든가 이런 작업들이 아마 계속 돼야 될 것 같고요. 이제 요청이 되는 때에 따라서 이제 인원 그 이제 보내서 복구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. 시월 구일 날은 행사를 위해서 여성교회에서 어, 청소 가는데 아마 청소 말고도 또 여러 가지 작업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십이월 구일 날 여성교회 우리 성도님들 많이 참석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마지막 두 번째는 신임 교역자, 교육전사하고 지난번에 찬양 무용, 무용 사역자 그 모집이 있었는데 그 결과를 좀 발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신임 교육전사는 두 분입니다. 백은석, 강희승, 여자 전사님은 없고요. 이분들은 교육 전도사로서 이제 일 년 훈련 받게 됩니다. 이 교육 전사는 물론 임시되겠죠. 이 백은석 우리 신임 교육전사님은, 어, 그 예배, 그 청년 일, 일부 때부터 예배 위주로 이렇게 훈련을 받아왔고요. 우리 강희승 신임 교육전사님은, 어, 중등부 때 회장, 청년 일, 이부 회장 해서 회장 출신입니다. 어렸을 때부터 이분들이 신앙 훈련을 잘 받았기 때문에 훌륭한 교역자들 될 줄로 믿습니다. 또 신임 찬양 사역자 세 분을 우리가 결정했습니다. 엄재훈, 헵시바 때부터 부산에서 올라와서 찬양 사역에 훈련받았고, 두 번째는 박현욱, 역시 중등부 때부터 찬양부장으로 이렇게 찬양팀 계속 활동을 했습니다. 세 번째는 김재은, 우리 여자 찬양 사역자가 되는데 역시 중등부 때부터 찬양부장으로 이렇게 훈련받아 이렇게 왔습니다. 이제 이 찬양 사역자들은 일단은 각자 직장을 다니면서 찬양 인도를 이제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찬양에 대한 그 이제 훈련과 자격을 허락하면서 일단은 이제 봉사로 수고하는 분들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무용 사역자는 아시는 대로 이은경 우리 권사님이 되는데, 에, 그동안 그 유급 봉사로서 그 수고를 하셨어요. 근데 이번에 정직원으로, 어, 이렇게 우리가 임명을 하게 되는 과정입니다. 바르사는 원로 목사님께서 꽤나 이렇게 아끼시고 챙기시고 했던, 에, 우리 무용 그 단체가 되는데, 구속사 운동의 또 필수적인 큰 행사에 필요한 그러한 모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우리 바르사를 위해서 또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재정적으로도 우리가 좀 지원해서 많은 아이들이 또 무용이 이게 매주 한 번씩 모여서 연습하고 하는데 환경이 좀 사실 미비한 부분이 많아서 교회적인 입장에서 미안한 부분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계기를 통해서 바르사가 좀 더 그러한 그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. 어, 그리고 편해서 이천이십오 년도 교구와 기관 편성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먼저 에, 말씀을 드립니다. 아직 결정되지는 않았지만은 이제 방향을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, 그 전에 앞서서 이미 결정된 한 가지 사실은 그동안 속초 동욱교회로 파견 가신 임승민 목사님은 삼 년을 마치셨어요. 그래서 서울로 복귀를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후임자 결정을 꽤 오랫동안 고심을 했는데 오늘도 그 찬양 인도하셨던 샤론의 김효진 목사님으로 결정을 했습니다. 김효진 목사님 아직 안수받은 지 일 년 되지 않았지만 현재 교회가 목사님들이 많이 부족해서 현재 이것이 정상적으로 운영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, 오히려 이런 기회에 또 단독 목회하면서 이 년 이후에 올라와서 다시 활동할 수 있도록 해서 기본 이 년 기간으로 파견한 것을 정했습니다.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또 아쉬운 부분도 있을 수 있지만은 일단 그렇게 진행해서 좋은 결과 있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될 거라 믿습니다. 그리고 교구와 기관 편성, 이천이십오 년도 교구와 기관 편성에 있어서 교구는 전면적으로 이렇게 교체된다. 늘 매년 그 연말 되면은 궁금합니까 안 합니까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. 근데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. 교구 전면 교체한다. 기관은 교회학교 일부 기관을 제외하고는 또 전면 교체할 그러한 그 예정에 있습니다. 그중에 교회학교는 이제 왜 그러느냐. 아직도 그 부끄러운 얘기지만 교회학교의 그 기관별로 교재, 어린이 교재, 공과 교재가 마련이 안 돼 있어요. 그래서 올해부터 계속 준비를 하면서 하여튼 내년도까지 마무리하자라는 이제 그 교육국 우리 교육자들하고 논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분반 교재를 만들면은 이제 그 다음에 다른 기관으로 아마 내년도 되게 되면 또 전면적으로 또 그 교체가 이루어지라고 믿는데, 어쨌든 우리 교회학교 그, 어, 교육자들은 요 교재 작업에 아마 금년 내년 한 해는 좀 전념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에, 결국 이 교구와 기관은 누구를 보내느냐 그런 개념이 아니고요. 교회 입장에서는 순차적으로 그러다가 특별한 그런 사정이 있을 경우에 이제 그러한 그 배려를 하지만은 순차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. 이제 조만간 있으면은 정기당회 때 이 내용을 보고를 하게 돼요. 그럼 그때 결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뭐 너무 궁금하고 또 뭐 이 얘기 또 저 의견 많이 있을 수 있는데, 중요한 것은 어 일단 어떤 결정이 내려지던 간에 하나님께서 그때에 맞게 주신 결정이라는 믿음을 가지시고 그냥 좀 이렇게 믿음으로 이렇게 받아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광고 말씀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